지금 이제 뭐라 돼 있냐? 어, 일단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네요. 여기가 지금 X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Y고, 여기가 지금 F, 여기가 지금 Z고, 여기가 지금 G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맞나요? 여기가 지금 일, 이, 삼. 근데 일은 A에 대응이 된대, A에. 여기에 B, C. 그리고 여기에 사, 오, 육. 그래서 C는 육에 대응이 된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고, 뭐라 돼 있냐면 G 합성 F에 이가 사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라 돼 있냐면 F랑 G는 아니다, F는 일 대일 대응이라 되어 있다고. 문제에서 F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맞나요? 그러면 케이스 분류하면 되잖아. 이가 B로 갈 때, 이가 C로 갈 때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알잖아. 에프 이가 만약에 뭐라고? C라고 하자고. 그러면 지에프 이가 뭐가 되냐면 지씨가 되잖아. 근데 지씨는 뭐가 돼? 육이 나온다고. 육은 사가 될 수가 없으니까 모순이라고. 따라서 뭐냐면 에프 이는 무조건 뭐다? B만 되겠죠. 일 대일 대응인데 F가. 됐나요? 그래서 이는 B로 같다고. 따라서 일 대일 대응이니까 뭐도 할 수 있냐면 에프 삼이 뭐다? C인 것도 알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압니다. 됐나요? 그쵸? 하여튼 지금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어요. 이랬을 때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에프 삼을 구해야 돼. 끝이잖아, 이거잖아. 십칠 번을 보면 X가 일, 이, 삼, 사, 오고 그 다음 F가 X에서 X로 가는 일 대일 대응이래요. 일 대일 대응. 이때 옳은 것을 찾아달라. 근데 우리는 알잖아, 일단은. 일 대일 대응이면 역함수 존재를 알겠지. 그건 좀 알고 가자, 알겠죠? 그래서 기역번에서 뭐라 돼 있냐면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이가 육이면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사 더하기 에프 오가 지금 십이냐고 묻고 있어요. 그런데 어차피 지금 정의역에 있는 원소, 그러니까 X에서 X, 공역이 X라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나올 수 있는 함수 값은 일, 이, 삼, 사, 오밖에 없다고. 그럼 저기 있는 숫자 중에 두 개 곱해서 육이 되는 건 이, 삼밖에 없잖아, 맞아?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이고 얘가 삼, 또는 얘가 삼이고 쟤가 이밖에 없다고요. 맞니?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니까 얘네가 지금 이, 삼을 차지했다고. 일, 이가 F, F 이가. 그러면 나머지 숫자들은 뭐야?
일, 사, 오 중에 한 개씩 골라서 가져갈 거 아니야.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러니까 여튼 합은 뭐가 돼? 십이 되니까 기역은 맞는 게 되겠죠. 그죠? 일 대일 대응 때문에. 맞습니까? 그 다음 이제 니은 볼게요. 니은 보게 되면 X 안에 모든 원소에 대해서 뭐냐면 F 합성 F가 X라고 돼 있다고. 맞나? 그래서 이거이면 지금 뭐냐면 A라고 하는 게 X 안에 존재하는데 어떤 걸 만족한다 돼 있냐면 에프에이는 A라고 돼 있어요. 맞나? 그럼 얘를 보자고. 그럼 즉 지금 뭐냐면 에프에프가 X가 되는 게 있냐고 물었다고. 근데 요거는 니은이 정말 학교 시험에서 많이 나와요. 세 개짜리 케이스는 쉬워. X가 일, 이, 삼 케이스는. X가 일, 이, 삼 케이스는 요게 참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다섯 개짜리잖아, 맞아? 해봐야 된다고. 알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X가 있고 X가 있고 최대한 이게 존재하지 않도록 갈게. 다백이 대응되도록. 알겠죠? 요렇게 갈게요. 그리고 F F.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고. 됐나? 그래서 일이 일로 안 가도록 일단 최대한 할 거야, 알겠지? 그럼 일이 이로 가. 근데 합성인데 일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일을 넣었는데 일이 나와야 돼. 그럼 이는 어디로 가야 돼? 무조건 일로 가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 봐봐. 일이 이로 갔잖아, F가. 여기도 뭐다 똑같이 이렇게 적어도 되고 이는 일로 갔잖아. 여기도 무조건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이해됐나? 됐죠? 마찬가지로 삼이 사로 가. 그러면 삼 넣었을 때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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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두 번 간 게 삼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삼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F라는 놈은 삼은 사로 가고 사는 삼으로 가니까 삼은 사로 가야 되고 사는 삼으로 가야 된다고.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함수기 때문에 무조건 오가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그럼 오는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된다고. 이해됐나요? 왜? 일 대 대응이니까 저런 데 못 간다고. 그러니까 뭐야? 에프에이가 A 되는 게 있잖아. 에프오가 오. 그래서 얘는 무조건 뭐다? 맞다가 된다고. 이해됐나? 근데 만약 이게 봐봐. 참고로 엔엑스가 네 개야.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어, 그렇지.
거짓이 된다고. 왜? 엑스엑스가 있기 때문에. 됐나? 세 개짜리는 참이다, 알겠지? 세 개짜리는? 세 개짜리는 해봤자 일 대 일 되는 게 요거랑 이거밖에 없거든, 케이스가. 세 개짜리는 또 참된다, 알겠죠? 근데 이게 홀짝으로 내가 확장시키기가 좀 애매한 게 요 논리에서는 상관없거든. 요 논리에서는. 근데 나중에 뭐가 나오냐면 에프에프에프가 나온다고. 그게 너무 어려워. 어, 그게 많이 어려워서. 혹시 디귿이 그거니?
네.
아, 아 정신건강이 갑자기 해로워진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일단 최대한 제거를 하고 할게요. 알겠죠?
근데 십칠 번은 반드시 이거 뭐야, 별표 한 두세 개 쳐놔요. 알겠죠? 한 세 개까지. 그 다음 이제 디귿으로 넘어갈게요. 근데 이번에는 모든이 아니라 어떤이다, 이게 디귿은. 배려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x 안의 원소에 대해서 뭐냐면 F, F, F가 X이면, 이거이면 어, B라는 게 또 X 안에 존재를 해가지고 뭐다? 에프비가 B이다 라고 돼 있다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에프에프에프가 X가 되는 어떤 X에 대해서 B가 하나라도 있으면 되는 거라고. 그런 예시가. 맞나? 됐죠? 에프비 맞죠? 지금 B 맞죠? 문제 B. 맞죠? 맞죠? 잠깐 B 맞아? 아, B? B가 왜 나오지? 아, 모르겠어요. 그냥 문자, 그냥 문자 대신 편한 건가?
B는 상관없는.
그래서 사실은 아 고민이 되거든. 이거를 대우법으로 풀지 말지가 지금 고민이 돼. 대우를 쓰게 되면 모든 x에 대해서 에프비가 B가 아니면 모든 x에 대해서 이거인 게 아니다. 그걸로 갈지 아니면 이 상태로 갈지 고민되거든. 일단은 나는 이대로 갈게. 그냥 이대로 이대로 그냥 갈게요. 그러면 일단은 어디까지 한번 건드려 볼까요? F inverse 한번 합성시킬까? 그냥 냅둘까? 그냥 냅둘게. 그럼 이렇게 할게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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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F, F, F 이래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대우가 편한가? 나도 모르겠네. 그래서 지금 뭐 할 거냐면 일단 케이스 한 개로 한번 가보려고 해. 먼저 일단 일자 케이스는 안 할 거야. 왠지 알지? 일자는 무조건 성립을 하는 거잖아, 맞아? 에프 일, 일, 몇 자로 맞지? 일자 케이스는 빼고 갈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일이 이로 갔어. 됐나? 그러면 일은 이로 간다고 무조건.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 일은 이로 다 간다고. 됐지? 맞아요? 근데 이가 만약에 일로 가면 안 되겠지? 맞나요? 이가 일로 간다면 일은 이, 이는 일, 일은 이, 그러니까 일 넣었을 때 이가 나오게 된다고. 이해돼? 그러니까 즉 이는 일로는 갈 수 없다고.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가 이로도 못 가요. 이로 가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의 모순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는 삼, 사, 오 중에 아무 때나 한 군데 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냥 이는 삼으로 갖다 칠게. 이는 삼. 그러면 이는 삼. 이는 삼.
여기까지 됐나? 그치? 그래서 마찬가지 논리에서 지금 이, 삼은 대응이 됐으니까 삼은 이로도 못 가고 삼으로도 못 가. 됐니? 근데 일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된다고? 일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삼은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줘야지만 일을 넣었더니 뭐가? 일이 나왔다가 된다고. 그러면 에프 삼은 일이니까 삼은 일, 삼은 일. 그러면 지금 최소 한 개까지 보장이 됐잖아, 맞아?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잘 봐봐. 일자를 내가 지금 이제 아직 안 그리려고 해. 일자를. 그러면 사는 오에 같다고 칠게요. 그 사는 오에 같다고 치고 사는 오에 같다고 칠게요. 그 다음 오는 이제 뭐 일 대 대니까 사로 가야 되고 오는 사로 가야 되고 오는 사에 가야 된다고. 됐니? 그러면 이게 지금 뭐냐면 뭐야? 에프에프에프는 지금 뭐야? 일 되는 거. 그러니까 일을 넣었던 일이 나오는 게 적어도 한 개는 있는 그림이지. 맞나? 근데 여기 봐봐. 일자 라인 있니 없니? 없어요. 거짓이 되겠죠, 얘는. 그래서 얘는 뭐다? 거짓이다. 이게 반례입니다, 반례. 됐나요? 모든이 아니라 어떤 얘 위에가? 얘는 위에가 모든이다, 알겠지? 결과는 둘 다 어떤이지만 다르다, 문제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안 나오게 하려고 만들어 가다 보면 방향성이 다 결정이 돼 있다고. 그래서 다섯 개짜리가 거의 내신에 제일 많이 나와, 세 개짜리가. 세 개짜리는 그게 쉽고 다섯 개짜리는 좀 어렵고. 근데 이게 똑같이 이, 이보다는 일부러 다른 숫자가 더 많이 주어지거든요. 어, 물론 이 문제가 지금 다른 숫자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이라면 똑같은 거니까 쉽다 알겠지? 자, 에프 이는 몇이냐면 이분의 일 된다고, 맞죠? 맞나? 근데 요거를 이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일을 적어 놓을게. 됐나? 그러면 에프 이의 이는 이 이분의 일을 여기 넣는 거라고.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된다고. 그러면 에프 삼의 이라고 하는 경우는 이 마이너스 일을 넣는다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이가 나온다고. 그럼 이제 에프 사의 이는 또 요거 나오겠지. 얘는 몇 주기냐면 삼 주기가 된다고. 맞나? 그러면 뭐야? 이천십육은 삼으로 나눴을 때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이, 삼, 이가 나머지가 영이 된다고요. 맞죠? 나머지가 영이니까 삼의 배수잖아. 그래서 뭐냐면 F의 이천십육의 이는 뭐가 된다고? 이가 나오게 되고, 이천십칠은 너네가 알잖아. 나머지가 일이잖아. 숫자 더하기를 했으니까. 그죠? 나머지가 일은 영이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나온다고. 두 개 더하니까 몇이야? 이분의 오가 나온다고. 됐죠? 어. 요거 잘 해놓으세요. 근데 이거 헷갈린 사람 여기 일 적어놔주면 돼. 그러면 안 헷갈려. 알겠죠? 저게 영이 아니에요, 이제. 자, 이제 십칠 번 기역 니은은 지울게요. 자, 지엑스가 다항식이래.
근데 G, 지엑스가 X고 지 제로가 일일 때 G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거 역함수 복습 아예 안 한 사람이다. 십칠 번 질문한 사람은. 다항식에서 G, 지엑스가 X 나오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 했다고. 뭐? 지엑스가 X거나 지엑스가 뭐다? 마이너스 X 플러스 K 꼴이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다항식이라면 이거밖에 없다라고 제가 역함수 할 때 내용 설명해 줬어요. 그 다음 유리함수에서 마이너스 x분의 일, x분의 일 같은 게 있고. 근데 지 제로가 일이니까 이건 될 수가 없다고. 지 제로가 일이니까. 그러니까 뭐다? 이 케이스라고. 지 제로는 뭐야? K. 이게 일. 그럼 뭐야? 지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말하는 거죠. 그래서 G 마이너스 일은 뭐다? 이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지금 똑같은 함수라고. 그러니까 F 합성 G가 X라고 해서 우리가 G가 역함수라고 할 수 없잖아. 왜? F 합성 G도 X가 돼야 되고 G 합성 F도 X가 돼야 되니까. 근데 얘는 똑같은 지지니까 무조건 뭐라고 얘는? G 인버스가 뭐가 돼? G가 된다고. 너네 알잖아. 이 차, 삼 차, 사 차 함수들은 볼록볼록볼록 하는 게 역함수 없다고. 그게 뭐냐면 기껏 해봐야 일 차식밖에 없다고. 상수함수도 안 되는 거 알잖아. 그럼 얘는 결과가 뭐냐면 역함수랑 자기 자신 같은 함수니까 다항식이 되는 거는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다고 했다고. 그러니까 뭐야? 지 제로가 일이니까 이 케이스 될 수가 없으니까 이 케이스 돼서 그렇게 되고. 만약에 재수없게 지 제로가 제로 돼 있으면 답이 두 개다. 지엑스는 X, 지엑스는 마이너스 X 알겠죠? 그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줘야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십구 번은 일단 S라고 하는 놈이 지금 뭐라 돼 있냐면 일부터 백까지 N은 구의 배수니까 뭐 구, 십팔, 이십칠, 그 다음 뭔데? 삼십육, 그 다음 뭔데? 사십오. 빨리 좀 얘기 좀 해줘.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구십, 구십구.
오십사 했잖아. 어, 그 다음은, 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구십 다음에 구십육 빼먹어요. 이렇게 돼 있다고 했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X랑 Y는, 그러니까 X는 어, 공집합은 아니래. 공집합은 아니고 어, S의 부분집합이라고 돼 있고, Y라는 집합은 지금 뭐라 돼 있냐면 어, 음, 제로, 일, 이부터 해서 육까지. Y는 S의 부분집합 아니에요. 알겠죠? 이렇게 돼 있고, F라는 함수가 X에서 Y로 대응이 된다라고 돼 있고, 에프엔을 뭐라 돼 있냐면 n을 칠로 나눴을 때 나머지 문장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맞아? 그러면 나중에 문장으로 정의되어 있는 수열도 나오고요. 문장으로 되어 있는 조건 제시법도 우리 많이 봤잖아. 맞아? 그러니까 저런 류는 너네가 이제 직접 나열을 해봐야 된다는 거 알겠지? 처음부터 있어 보이게 뭐 n은 뭐일 때 뭐일 때 해가 증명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식의 증명은 너네가 힘들다고 아직은. 됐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냐면, 빡치네. 검은색 다 썼어? 다 썼네? 검은색 맞네. 네 개 다 썼네. 참 많이 써본다, 맞죠? 어. 그래가지고 그냥 나열을 하면 된다고. 근데 X는 S의 부분집합이니까 여기만 넣으면 된다는 거야. 이제 너네 일부터 넣는 게 아니다, 알겠지? 저기 있는 걸 넣는 거야. 자, 구 넣어봐. 나머지 몇인데?
이,
어, 그래서 에프 구는 이예요. 에프 구는 이. 에프 구는 이. 자, 십팔 넣어봐.
사,
칠이 십사니까 사. 이십칠은요?
육,
사, 뭐야, 삼십육은요?
일,
어, 칠, 오, 삼십오니까. 그 다음에 사십오는요?
삼,
아직 문제 안 읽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오십사까지 넣어볼게요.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넣고 더 넣을지 말지 결정 좀 할게요. 문제 안 읽어봐서. 문제 좀 있다. 그래서 지금 뭐라 돼 있냐. 이제 에프엔의 F inverse 요게 지금 존재해야 된대. 존재하도록 하는 x의 개수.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가 아니라 이번엔 집합의 개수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문제를 읽을 때 함수 개수 문제인지 집합 개수 문제인지 잘 읽어야 돼. 답이 다르니까 아예. 근데 정의역, 조, 정의역 조절하면 함수 개수 되는 거야. 그건 아니잖아. 왜? 함수는 대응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집합 개수가 더 적어요. 됐나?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뭐 요렇게 지금 되잖아, 맞지? 그럼 이거 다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보인다.
영 나오고 그 다음 반복돼요.
반복돼요? 그럼 보자. 그러면 에프 육십삼은 칠구 육십삼이니까 영인가요? 맞나? 그 다음에 뭐 칠십이가 뭐 칠십이가 뭔데?
이,
이야? 그럼 여기 적어놓을게. 여기다가 칠십이. 그 다음에 똑같은 구조 맞나요? 이거 팔십일이에요?
네.
요거는요? 구십이에요? 그 여기는 뭐야? 구십구. 일단 이렇게 된다고. 됐니? 그러면 지금 보면 y가 영부터 육까지거든? 알잖아. F inverse는 지금 거꾸로의 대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y에서 x로 가야 된다고. 됐나? 좀 안타깝긴 하지만 요거는 관례상의 역함수가 아니라 정의상의 역함수 문제예요. 좀 아쉽긴 하네, 문제가. 그럼 보자고. 그러면 y 안에는 영부터 육까지 있잖아, 맞아? 다 있네? 다 영부터 육까지 아니야, 숫자가? 그러니까 일단 요건 되고, 그러면 이제 뭐야? 개수가 맞아야 되잖아, 맞지? y가 몇 개인데, 요게? 일곱 개잖아, 맞아? 그러면 유한집합에서는 일 대일 대응, 그러니까 역함수 존재 일 대일 대응 같은 말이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도 뭐냐면 엔엑스가 몇이나 된다고? 칠이 나와야 된다고. 됐나? 됐니, 안 됐니? 근데 지금 여기 일곱 개 넘잖아, 맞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골라야 되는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구를 고르면 칠십이는 못 고른다고. 왜? 역함수가 이는 한 곳으로 가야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뭐냐면 구 또는 칠십이 둘 중에 한 개만 골라야 된다. 한 개만 선택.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그 다음에 십팔이랑 팔십일도 이거 둘 중에 한 개만 선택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십칠이랑 구십 중에서도 한 개만 선택해야 되고, 그 다음 뭐야? 삼십육이랑 그 다음 뭐야? 구십구 중에서도 한 개만 선택해야 된다고. 맞나? 근데 마침 이거 몇 주기인데? 칠 주기지, 맞지? 재수가 좋다고. 맞나? 그럼 뭐야? 얘네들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사십오나 오십사나 육십삼은 골라내줘야 된다는 거지. 왜? 칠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몇 가지인데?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맞아요? 그럼 몇 가지야? 열여섯 가지가 되겠지, 맞아? 근데 이거는 뭐라고? X의 개수야. 그래서 쌤, 여기서 만약에 F의 개수면요. 그러면 이제 뭐냐면 집합 X가 지금 열여섯 개 나왔잖아. X 개수가 지금 몇 개 나왔다고? 열여섯 개 나왔잖아, 맞아? 근데 얘가 일곱 개잖아, 맞아? 그러면 일곱 개가 일 대일 대응이면 뭐야? N팩인 거 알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뭐냐면 칠 팩이 된다겠지. 함수의 개수는 대응까지 고려해가지고. 맞니? 틀리지, 바보야. 왜냐? 여기 대응이 결정돼 있다고, 바보야.
네.
어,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똑같이 여기서 이 문제에서는 열여섯 개가 된다. 왜냐하면 대응이 결정돼 있어서. 그래서 F의 개수로 바뀌어도 이 문제에서는 열여섯 가지라고. 근데 대응이 없다. 그 뭐다? 칠 팩을 곱하는 게 맞다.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치? 화살표 나가는 조합수. 이해됐나요? 어.